이번에는 동물을 관리하는 도구와 장비 구입에 대하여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자바에서 사용되는 각종 연산자에 대하여 이야기해볼까 해요. 동물원에 동물들이 들어왔고 동물의 우리도 만들어졌고 관리자 채용도 마무리되었습니다. 관리자의 첫 번째 중요한 역할로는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관리하는 것이죠. 관리자가 아직 경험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도구 및 장비를 구입하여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산술연산 장비를 구입하였습니다. 산술연산 장비는 동물원에서 먹이를 나누어 주거나 동물의 수를 계산하는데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자바에서는 이러한 것을 산술연산자라 합니다. 다음 화면과 같이 다섯 가지 산술연산자가 있으며 예를 들어 동물원에서 먹이를 나눌 때 숫자 계산을 하듯이 산술연산자는 이러한 작업을 처리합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나머지 총 다섯 가지 산술연산자입니다. 두 번째로 증감연산 장비를 구입하였습니다. 증감연산 장비는 동물 수가 한 마리씩 늘어나거나 한 마리씩 감소하는 경우에 이를 쉽게 처리하는 도구입니다. 자바에서는 이러한 것을 증감연산자라 합니다. 플러스 플러스는 동물원이 확장되어 동물이 한 마리씩 늘어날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반대로 동물이 줄어드는 경우 동물을 한 마리씩 줄이는 도구입니다. 전위 연산자는 동물의 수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킨 후에 그 값을 바로 사용하는 것이며 예를 들어 화면과 같이 표현합니다. 후위 연산자는 먼저 값을 사용한 후 동물의 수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는 것이며 예를 들어 화면과 같이 표현합니다. 세 번째로 비교연산 장비를 구입하였습니다. 비교연산 장비는 동물들의 크기나 나이, 먹이 양을 비교하는 도구입니다. 관리자는 항상 동물들의 건강을 체크하고 나이에 맞게 동물들이 얼마나 잘 크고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죠. 자바에서는 이를 비교연산자라 합니다. 화면에서와 같이 크다, 작다, 같다, 같지 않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처럼 이를 통해 두 동물이 어떤 점에서 더 크거나 같거나 작은지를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번째로 논리연산 장비를 구입하였습니다. 동물이 치료센터에 들어가기 위해 여러 조건을 판단하고 결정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장비입니다. 여러 조건을 동시에 확인하고 결정하는 도구인 것이죠. 자바에서는 이를 논리연산자라고 합니다. 논리연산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연산자는 두 가지 조건이 있을 경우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할 경우 true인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사자 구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나이가 다섯 살 이상이고 건강 상태가 좋아야 한다와 같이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할 경우 사자 구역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or 연산자는 두 가지 조건이 있을 경우 두 가지 중 한 가지만 만족하여도 true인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호랑이가 놀이 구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나이가 세 살 이상이거나 건강 상태가 양호해야 한다와 같이 두 조건 중 한 가지만 만족하여도 호랑이 놀이 구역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Not 연산자는 현재 상황에 대하여 반대의 상황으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동물이 전염병에 감염되지 않았는데 not 연산자를 붙이게 되면 전염병에 걸렸다와 같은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대입연산 장비를 구입하였습니다. 동물에게 먹이를 주거나 동물의 우리에 특정 동물을 배정하는 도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동물원에서 특정 동물에게 필요한 자원이나 정보를 할당하는 상황인 것이죠. 자바에서는 이를 대입연산자라 합니다. 화면에서와 같이 변수의 데이터 값을 할당하는 기본 대입 연산자와 기존 값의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와 같은 복합 대입 연산자가 있습니다. 자, 이제 동물원을 직접 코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 때 그냥 만들지 않고 패키지를 만들어 클래스 파일들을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패키지를 선택하고 소문자로 패키지 이름을 작성합니다. 새로 만든 패키지에서 오퍼레이터 일이라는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어줍니다. 메인 method도 만들어야겠죠. 먼저 산술연산자입니다. 동물원 내에는 호랑이 한 마리와 사자 한 마리가 있습니다. 관리자는 플러스, 마이너스 연산 장비를 구입하였습니다. 더하기, 빼기 장비를 이용하여 자원 및 동물의 수를 더하고 빼줄 수 있습니다. 관리자는 곱하기 연산 장비도 구입합니다. 곱하기 장비를 이용하여 먹이 배분량을 계산해 보아요. 관리자는 나누기 연산 장비도 구입합니다. 나누기 장비를 이용하여 먹이를 똑같이 나눕니다. 관리자는 나머지 연산 장비도 구입하였습니다. 나머지 장비를 이용하여 먹이를 남기지 않고 공평하게 나눕니다. 실행 결과로 총 동물 수와 호랑이 한 마리가 다른 동물원으로 이사할 때 남는 호랑이 수, 사자에게 필요한 먹이 양, 동물 한 마리당 먹이 양, 남은 먹이. 다음으로 증감 연산자입니다. 오퍼레이터 패키지 안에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고 메인 method를 만들어요. 증감연산자 중 증가연산자는 동물원이 확장되어 동물이 한 마리씩 늘어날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고 메인 method를 만들어요.
증감연산자 중 감소연산자는 반대로 동물이 줄어드는 경우 동물을 한 마리씩 줄이는 도구입니다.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고 main method를 만들어요. 이번에는 전위연산자와 후위연산자입니다. 전위연산자는 동물의 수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킨 후에 그 값을 바로 사용합니다. 후위연산자는 먼저 값을 사용한 후 동물의 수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킵니다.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고 main method를 만들어요. 비교 연산자는 크다와 작다, 같다와 같지 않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논리연산자입니다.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고 main method를 만들어요. 논리연산자는 and, or, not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and는 조건 모두 참일 때 참이 가능하며 or는 조건 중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고 not은 참이면 거짓, 거짓이면 참으로 바뀌는 경우입니다. 다음으로 대입연산자입니다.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고 main method를 만들어요. 대입연산자에는 기본 대입연산자와 복합 대입연산자가 있습니다. 복합 대입연산자는 주석으로 식을 풀어 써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